여러분, 달랑무라고 불리는 소형무를 썰어서 물김치를 담그면 식감도 아삭하고 담아서 빨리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달랑무로 동치미보다 맛있는 물김치 담아보겠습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냄비에 물 500ml 붓고 찹쌀가루 1큰술 반을 넣어 풀을 써주세요. 풀이 끓어오르면 약불에서 3, 4분 더 끓여 식혀주는데요. 물김치에 들어가는 풀은 조금 묽게 써서 뚜껑 닫고 식혀주면 막이 생기지 않고 덩어리 지지 않아 좋습니다. 배 반 개는 씨와 껍질을 제거하고 믹서기에 갈기 좋게 썰어주세요. 사과는 깨끗이 씻어 씨를 제거하고 껍질째 썰어줍니다. 양파 반 개 썰어주고요. 마늘도 잘 갈릴 수 있게 썰어주세요. 생강 한 톨 썰어줍니다. 썰어준 재료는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여기에 새우젓 1큰술, 생수 1컵 넣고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믹싱볼에 면포를 준비한 다음 믹서기 재료를 면포에 넣어줍니다. 여기에 생수를 넣어준 다음 다시마 한두 조각 넣어서 2시간 정도 불려줍니다. 오늘은 달랑무라 불리는 작은 무 3개 준비했는데요. 무는 무청과 분리한 다음 껍질을 벗겨 깨끗이 씻어주세요. 무껍질은 김치를 담았을 때 식감을 아삭하게 하려는 건데요. 껍질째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무청은 꼭지를 떼내고 깨끗이 씻어줍니다. 무는 반을 잘라 1cm 두께로 썰어주세요. 썰어준 무와 무청은 밀폐 용기에 담고 소금 2큰술, 생수 1컵 섞어 20분간 절여줍니다. 쪽파는 끝부분만 정리해서 준비해주세요. 풋고추와 홍고추는 어슷하게 썰어 씨를 털어내기 위해 한번 헹구어주세요. 이제 2시간 동안 재워둔 국물에 다시마는 건져내고 면포에 재료는 주물러 꾹 짜줍니다.
여기에 식혀둔 찹쌀풀을 넣고 소금 1큰술 넣어 간을 해줍니다. 절여진 무는 따로 헹굴 필요 없이 쪽파, 고추를 넣고 김치 국물을 부어 완성하세요. 완성된 김치는 실온에서 하루 반나절 정도 숙성시켜 냉장고에 2, 3일 숙성하면 시원하고 맛있는 물김치가 완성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